체력과 기술을 필요로 하는 춤 비보잉. 최고의 비보이를 꿈꾸는 스물세 살의 전도영 군. 무엇이 그를 이토록 춤에 빠져들게 했는지 도영이의 하루 속으로 들어가 보자. 익산에 소재하고 있는 한 대학교. 어디선가 들려오는 음악 소리를 따라가 봤더니 그것은 댄스 동아리의 연습이 한창인 연습실. 고난이도의 비보잉까지 멋지게 소화해내는 비보이들 속의 한 친구. 다리가 좀 불편해 보이는데 혹시 연습하다 다치셨나요?
아, 연습하다 다친 게 아니라 원래 다리가 좀 불편해요, 제가.
춤추는 모습이나 실력으로 봐선 전혀 다리가 불편해 보이지 않는데 유독 걸을 때만 다리가 불편한 게 눈에 띈다.
고등학교 일 학년 때 오대 타다가 사고 한번 났거든요. 그래서 많이 불편한데 의족이거든요. 보여드릴까요?
육 년 전 불의의 사고로 지체장애 사 급을 받은 도영이. 사고 후 다니던 고등학교를 중퇴한 그를 비록 학생은 아니지만 팀원으로 받아준 대학 동아리. 그래도 춤추기는 힘들 것 같은데
처음 연습할 때 너무 힘들었는데 지금은 많이 적응돼서 다른 이게 정상인 사람들하고 똑같이 이렇게 잘 출 수 있고 뭐 힘든 건 없어요.
힘겨운 신체장애를 딛고 커다란 꿈을 향해 달려나가는 도영이. 끝없는 연습으로 인해 그는 지금의 실력에 오를 수 있었다.
참 대단하죠. 다리 하나로 일반인보다 더 잘하고 더 열정을 가지고 있고.
춤에 대한 열정으로 힘겨운 장애를 극복해 나가고 있지만 다리가 자유롭지 못한 도영이에게 비보이는 결코 쉬운 도전이 아니다.
참을만 해요. 그리고 제가 좋아서 하는 거니까 상관 안 해요. 신경 안 써요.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어요. 수고했어.
아, 힘들다, 힘들어.
그렇게 고된 하루 연습을 마치고 무거운 발걸음을 옮겨 집으로 돌아온 도영이. 도영이는 여의치 않은 집안 사정으로 작은 원룸에서 여동생 둘과 살림을 꾸려나가고 있다. 부모님과 떨어져 이렇게 사는 특별한 이유라도 있나요?
어, 우리가 어쩔 수 없이 남매, 우리 세 남매가 이렇게 나와서 살고 있는데요.
동생들 지갑도 여기 근처고 저 연습하는 데도 여기 근처라서 여기서 방 잡고 살고 셋이서 살고 있어요.
아직 어린 삼남매에게 생계 유지란 결코 녹록치 않은 일상이다. 어려운 상황이지만 늘 희망을 갖고 산다는 삼남매. 동생들 역시 도영이의 열렬한 팬이었다.
뭐 공연하는 모습 보면 열심히 하고 좋아라 하고 제일 행복해하는 모습 같았어요.
좀 걱정이 되긴 해도 오빠 열심히 하는 거 보면 대견스럽고.
도영이가 처음 춤을 만나게 된 계기는 아주 우연이었는데,
클럽에서 비보이 추는 사람들이 있어서 그거 보고 너무 멋있는 거예요. 그래서 배우고 싶다 얘기를 했더니 다음날부터 같이 연습하게 됐거든요. 근데 그때는 호기심이었는데 프랑스 주니어인데 다리가 소아마비인데도 그걸 극복하고 열심히 하고 세계에서 배틀대회 우승도 먹고 되게 멋있어요, 진짜. 그래서
자신보다 더 깊은 장애를 딛고 일어선 세계 정상의 장애인 비보이를 보면서 도영이는 더욱더 큰 꿈을 키워나간다. 씻고 잘 준비를 하나 했더니 또다시 나갈 준비를 한다.
아, 저도 먹고 살아야죠. 일하러 아르바이트하러 가야 돼요.
하루 종일 고된 연습으로 지칠 대로 지쳐버린 몸이지만 피해갈 수 없는 현실의 짐인 생계를 위해 도영이는 불편한 다리를 이끌고 또다시 일터로 향한다. 도영이의 일터는 집 근처에 자리한 어느 분식집. 지난 사고에 대한 기억이 채 잊혀지지도 않았을 텐데 또다시 오토바이를?
배달해야 돈도, 돈도 많이 벌 수가 있고, 어, 그 지금은 오- 오토바이 안전하게 타고 있어요.
오토바이 사고로 커다란 장애를 얻은 도영이. 기억 속에 끔찍한 악몽으로 자리 잡고 있는 오토바이지만 삼남매의 생계를 위해 그는 또다시 오토바이에 오른다. 그런데 이곳 사장님은 왜 굳이 다리가 불편한 도영이에게 배달 일자리를 주신 걸까?
저 같은 경우도 솔직히 손에 장애가 있거든요. 어, 장애를 입은 몸으로 오토바이를 타고 같이 배달하고 그러는데 나름대로 또 비보이를 또 제가 배워서 또 뭐 비보이도 열심히 활동하고 있고 그런 부분 때문에 솔직히 이뻐가지고 오토바이를 타면 좀 위험하기는 한데 그래도 지금 장애자를 좀 쓰고 있어요, 우리가.
아, 예, 아, 피곤해 죽겠어요.
피곤하냐? 피곤하지.
그죠, 연습하려고
맨날 했습니다. 음, 좀 마음 아플 때 많죠. 비 오고 할 때. <laughs> 나 눈물 날라는데. 네.
예.
잘 돼야 돼. 열심히 살고.
고맙습니다.
새벽 두 시가 되어서야 일을 끝내고 집으로 향하는 도영이. 이제야 비로소 고된 하루 일과를 마치고 지친 다리를 쉬게 할 수 있는 시간이 되었다. 좀 더 편하게 지낼 수도 있을 텐데 왜 굳이 힘든 비보이 생활을 선택한 건지 모르겠다.
몸이 불편하지만 남들 못지않게 정상인처럼 이렇게 열심히 산다는 걸 보여주고 싶고 그냥 열심히 하루하루 더 노력을 해서 멋진 사람이 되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고 있어요.
이른 아침부터 나갈 준비가 한창인 도영이. 들뜬 표정에 발걸음까지 가벼워진 도영이. 그렇게 도착한 곳은 전주에서 열린 비보이 배틀 대회.
아까 A조 끝나고요. 어. 지금 아마 이게 B조일 거예요.
디제이의 음악에 맞춰 자기의 기량을 한껏 뽐내는 비보이들. 도영이도 참가하러 온 건가요?
아니, 참가하러 온 건 아니고요. 그 구경하러 왔어요. 왜 참가 안 해요? 아, 제 잘하는 팀도 많고 아직 제가 이렇게 참가할 그런 실력도 아직 안 돼서 아, 배울 거 있으면 배우려고 그냥 구경하러 왔어요.
참가자들의 화려한 기술들을 지켜보는 것만으로도 커다란 즐거움이라는 도영이.
아, 막 심장이 떨리고 아, 오늘 좀 배운 거 많, 배운 게 너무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좀 더 잘해서 저도 언젠가 저런 무대에 설 거예요.
배틀 대회의 두근거림은 가슴에 품고 다시 찾은 연습실. 간단한 워밍업 후에 바로 연습이 시작이 되는데 배틀 대회의 두근거림이 아직 남아서인지 계속되는 실수. 결국 선배한테 혼이 나고야 만다. 불편한 다리를 가지고 있으니까 그 정도는 봐줘도 될 것 같은데 너무 야박하게 군 것 아닌가 싶다.
이렇게 동정 사는 것도 싫고 남들하고 똑같이 대해주는 게 더 좋고 그리고 또 이렇게 뭐라 해주셔야 혼내주셔야 제 실력도 늘리고 내일 또 중요한 공연 때문에
지치고 힘들지만 내일 있을 공연을 위해 최선을 다하는 도영이의 연습은 밤이 깊어가도 끝날 줄을 모른다. 다음날 다시 찾은 학교. 버스가 줄을 지어 서 있고 학생회관으로 들어가 보니 대학 입시 설명을 들으러 온 고등학생들로 만원이다.
정은이, 야, 정은이가 지금 발라드 부르는데.
이 공연이 도영이에겐 어떤 의미인가요?
저희 학교 홍보인데 이제 나중에 고등학교 삼 학년 애들이 졸업을 하면은 저희 후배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아주 중요하죠. 그 실수도 하면 안 되고.
늘 오르는 무대지만 도영이의 삶 속에서는 이 순간이 가장 긴장되고 흥분되는 시간이다.
제가 무대 쓸 때마다 가슴 쿵쾅쿵쾅하는데 이 기분에 공연을 하는 것 같아요.
드디어 무대에 오른 도영이는 자신이 가진 장애가 동료들과 함께하는 공연에 피해를 주지는 않을까 늘 노심초사하지만 끊임없는 연습 덕에 오늘도 장애를 가진 자신을 잊은 채 최고의 기량을 뽐내서 보는 사람들의 환호를 한몸에 독차지할 정도다. 멋진 공연을 끝내고 들어왔지만 아쉬움이 남나 보다.
뭐 제가 보여줄 수 있는 건 다 보여줬으니까 뭐 괜찮아요. 어, 꿈, 희망, 글쎄요. 그 세계 최고 장애인 비보이 정상에 서는 게 제 꿈이에요. 주니어처럼. 세계 최고 되는 그날까지 열심히 노력할 거예요.
불의의 사고가 가져다준 장애로 인해 오늘도 힘겨운 발걸음을 내딛고 있는 도영이. 하지만 그에겐 비보이에 대한 커다란 열정이 있어 세계 최고가 되는 그날을 위해 오늘도 그는 최선을 다한다.